날씨가 너무 추우시죠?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큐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큐티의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우리는 목자와 양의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설명을 많이 하시죠. 오늘 성경처럼 목자, 양, 때로는 들에 핀 백합화, 참새, 나무, 여러 가지 비유를 쓰십니다. 왜 그렇게 비유를 많이 쓰셨을까요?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이 부분만으로도 우리는 큐티를 첫 번째 질문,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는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천상의 언어로, 고상한 언어로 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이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물론 양에 대한 것은 우리 문화가 아니죠. 그러나 이스라엘에서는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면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잘 깨닫게 하십니다. 적용하게 해주십니다. 그 성령님을 우리 안에 다 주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선명하게 분명하게 깨닫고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계속해서 우리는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설교를 들을 때에도 큐티를 할 때에도 우리에게 더 가르쳐주기 원하시는 성령님, 잘 이해하기 원하시는 성령님이 최선을 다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목자와 양을 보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무엇으로 빗대어 설명하셨습니까? 양으로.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실 때에는 정말 거의 백 퍼센트 맞을 정도로 정확하게 빗대어 설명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양을 생각해야 됩니다. 양의 특징 많이 들어보셨죠? 시력이 어떻습니까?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동에서는 실제로 양들이 자꾸 이탈을 해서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런 장면을 보기도 합니다. 양이 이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엉뚱한 곳으로 혼자 가버려요. 그만큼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또 외부 공격에 방어 능력이 없습니다. 늑대라든지 포식자들이 오면 그냥 물고 뜯기고 죽는 존재가 양입니다. 약합니다. 그러나 똑똑한 양들은 누구와 붙어 있습니까?
목자와 붙어 있는, 있는 겁니다. 목자 옆에만 있으면 안전하거든요. 아무리 늑대가 오고 뭐가 와도 안전할 수 있는 존재가 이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만 붙어 있으면 됩니까? 예수님만 옆에 붙어 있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양들은 나 혼자 내 생각으로 모든 걸 할 것처럼 스스로가 대단한 것처럼 착각하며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존재는 주님 없이는 원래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마귀의 공격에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잘 살아가는 것, 주님과 늘 붙어 사는 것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네, 우리에게 늘 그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목자가 양의 이름을 압니까 모릅니까? 압니다. 양의 이름 하나하나를 정해서 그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목자가 양의 형편을 압니까 모릅니까? 정확하게 압니다. 저 양은 어디가 아프고 성격이 어떻고 성격이 모난 양들이 있잖아요. 자꾸 막 들이받는 양들, 그런 것까지 이 목자가 정확하게 알고 관리를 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의 형편을 백 퍼센트 내가 아는 것보다 오히려 더 잘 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힘이 나는 겁니다. 우리의 이름 불러주시고 우리의 형편을 정확하게 아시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공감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이러한 사실이 힘이 되고 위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양의 문이라. 우리가 양을 키우지 않기 때문에 이 그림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자, 양들이 있죠. 그리고 이 돌로 된 우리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양들을 공용 우리에 보관을 하는데 언제 보관하냐면 밤에, 저녁에 이 양들을 데리고 와서 목자가 이곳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 양들이 밤새도록 문지기가 지키는 거고요. 자, 그 다음 그림 보시면 자, 무엇입니까? 이것이 양의 문입니다. 목자가 아침에 와서 이 문 앞에서 부르는 거예요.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철수야 그러면은 저쪽에 있다가 오는 거예요. 마치 어린이집 하원하는 것처럼 우리 양들이 아침이 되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어디로 나옵니까? 문으로. 문이 몇 개일까요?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 자, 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자, 양의 문은 하나입니다. 이 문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문이 누구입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만 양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으로 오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 예수님뿐입니다. 이 이 문이 아니면 절도요 강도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구원 얻을 이름을 단 한 명에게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구원의 길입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왜 기독교는 배타적이냐고, 왜 다른 종교의 구원을 인정하지 않냐고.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됩니까? 머리를 긁적이면서 이상하네, 왜 안 해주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름은 딱 하나, 예수님밖에 없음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예수 없는 인생은 지옥 가는 것을 우리는 영안이 열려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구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자, 끝부분을 우리 한 번 더 보면 들어가며 나오며 무엇을? 꼴을 얻으리라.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문을 아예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습니까? 못 얻습니까? 못 얻습니다. 결국은 주려 죽는 겁니다. 영혼이 주려서 죽는 거예요. 목자가 없는 인생은 방황하는 인생일 뿐만 아니라 결국은 아사하게 되는 겁니다. 목자가 주는 꼴을 조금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굶주려 죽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안이 열리셔서 이 모습을 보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바라보실 때에 양들처럼 보셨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영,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마치 목자 없는 양이라고 설명을 하시죠. 목자 없는 양은 결국 죽습니다. 멸망입니다. 늑대에게 잡혀가든지 낭떠러지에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게 보이시는 겁니다. 예수님 너무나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삼십육 절 보시면 무리를 보시고 어떻게 여기시니? 불쌍히 여기시니. 여기서 불쌍히 여기시냐라는 원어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표현인데 이 오장육부가 뒤틀어지는 고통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저 목자 없는 양들 고생하며 기진하며 죽어가는 저 양들을 보면서 보시면서 예수님 너무 속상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불신자들을 바라볼 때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 믿음 생활하다가 또 방황하시는 분들 우리가 바라보실 때에 우리의 영안이 열어지면 보이는 겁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이제 죽어가는데, 이제 저렇게 살다 죽는데 마음이 아파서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여러분들 기도 제목들이 많으시겠지만 특별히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 목자 없는 양들, 믿으시다가 주님과 멀어지신 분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도둑이 오는 것은 뭐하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사탄이 하는 일은 정확합니다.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아주 달콤한 말로 달콤한 것들로 사람들을 끌고 가지만 목적은 무엇입니까? 죽이는 것입니다. 빼앗는 것입니다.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이 이 하루 동안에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사탄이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일을 계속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겠지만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을 지켜주시도록, 우리 성도님들 주님 품에 지켜주시도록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십 절 끝부분을 우리 다시 한번 더 봅니다. 자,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어떻게 합니까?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더 풍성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뒤에는 생명을 어떻게 풍성히 얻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점검을 해야 됩니다. 내가 요즘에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그것이 주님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구원받은 그 이후에 생명을 누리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충만하게 충만하게 누리면서 어제보다 더 은혜가 넘치는 하루를, 내일은 더 은혜가 넘치는 하루를 살도록 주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가 넘치지 않고 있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더 말씀 붙들어야 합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구원받고 그 이유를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예비하셨고 그렇게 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도록 힘쓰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무엇입니까? 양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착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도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를 붙들어 주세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그림에 보시면 자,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목자이신 예수님과 항상 붙어 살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목자 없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아멘. 여러분 이렇게 오늘 특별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 정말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 길 잃은 양들, 목자 없는 양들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는 양입니다. 목자 없이 살 수 없는 양입니다. 항상 예수님과 붙어 살게 하시고 예수님 은혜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충만하여 오늘 하루를 힘있게 담대하게 능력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자 없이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붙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양들을 우리가 더 주님의 사랑으로 기도하며 이끌어줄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님들 영적 전쟁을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새 힘을 주시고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과 붙어 살아가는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주하신 우리 권사님 가정 축복하셔서 가정을 통해 많은 영혼이 살게 하시며 우리 자녀들의 삶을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 주님의 만져주심과 치유하심을 허락하시고 우리 수험생들에게는 좋은 소식 주시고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